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당신, 보툴리눔톡신 내성이 걱정되시나요? 보툴리눔톡신, 즉 보톡스. 여러분들은 아마 이 보톡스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. 이 중에는 이 내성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요. 아니면은 보툴리눔톡신은 그런 내성에 상관없이 맞아도 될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맞는 주기를 적절하게 띄우고 적절한 양을 시술을 한다라면은 내성에 대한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즉 이런 세세한 부분들 그리고 최신 업데이트된 내용들은 저 같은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의 안전과 아름다움을 책임질 수 있다는 겁니다. 보툴리눔 톡신은 근육의 움직임을 억제하거나 혹은 저하시켜서 표정근을 관리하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즉 표정 짓는 부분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 준다거나 아니면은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 피부에 주름이 지는 부분을 조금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보툴리눔 톡신입니다.
저는 일단 피부 자체의 고민은 피부가 좀 건조한 스타일이어서 그런 것들을 고민이 있고, 그리고 삼십 대가 좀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 시기여서 뭐 이렇게 리프팅이라던가 그런 거에 최근에 조금 관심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. 하이프 기기라고 하는 것들 해본 적이 있고, 리프팅 말고는 뭐 보톡스나 이런 시술 해봤습니다.
평소에 뭐 보툴리눔 톡신을 자주 맞으시나요?
저는 턱 쪽에 보툴리눔 톡신을 좀 맞는 편인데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씩 병원에서 이제 내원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길게는 일 년에 한 번 그렇게 맞고 있어요.
내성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으실까요?
사실 제가 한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맞으면 내성에 대해 걱정할 것 같긴 한데 뭐 일 년에 한 번 가끔 까먹으면 뭐 안 맞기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내성에 대해서 걱정은 되는데 그렇게 막 그것 때문에 뭐 막 이렇게 우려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뭐 자주 내원할 거니까 <laughs> 원장님이 잘 해주시면 좋겠어요. 아프지 않고 예쁘게. <laughs>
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보툴리눔 톡신 시술을 하기 전에 잘 상담을 하고 디자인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최근에는 이 보툴리눔 톡신이 전국적으로 혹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보툴리눔 톡신을 하고 계신데요. 경험이 많고 스킬이 좋은 원장님과 함께 시술을 하신다라면 최상의 결과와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겁니다. 원더톡스는 종근당에서 개발했습니다. 보툴리눔 톡신은 냉장 배송이 매우 중요한데 종근당은 국내에서 잘 알려진 믿을 수 있는 회사로 철저한 배송 시스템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지동안에서는 원더톡스를 사용합니다. 종근당의 원더톡스로 내성 걱정 없이 바로 상담받아 보시고 아름다움을 유지해보세요.
당신의 아름다움, 우리의 약속입니다.